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쭉하게 해주셔야 돼요.
네.
예, 요러, 요렇게 한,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전체 길이가 요렇게 되면 한 사 센티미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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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두께감 있게. 예.
예, 이렇게 해서
정말 큼직큼직하게 써는 식당들이 많더라고요.
네, 지저분하니까 여기서 좀 이렇게 털어주세요.
아, 씨 빼는군요.
어, 이 씨가, 씨가 사실은 좋기는 한데 이게 너무 이제 많이 들어가면 좀 지저분하니까 살균한다는 의미에서 자, 기름 두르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볶으세요.
네. 안 빠지지?
그 다음에 요거는 통들깨예요. 이 들깨에는 그 오메가쓰리도 많고
네. 어, 들깨도 볶아도 되나요? 이거 터지는 거 아니에요?
안 터져요. 예.
어.
이렇게 볶아줘야지 비린내도 그, 어, 저 통들깨에서 날래 같은 것도 먼저 없어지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를 볶아서 이제 꺼내 놓으세요.
네.
자, 이제 꺼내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잠깐 이렇게 식혀주세요. 어, 재래된장이에요. 시중에서 파는 된장. 예.
음.
그런데 이제 염도가 있는데 집에 된장은 더 염도가 세잖아요.
네.
그러니까 집에서 하는 재래된장은 조금 덜 넣으셔야 되고요. 물엿, 예.
아, 이게 양념이군요.
예, 예, 이렇게 넣으시고, 설탕, 예.
설탕.
이게 조금 매울 수도 있어요. 조금 이제 애기들도 먹게끔 하고 풀고요. 잘 섞으면은 엿하고 들어가서 이게 잘 풀리잖아요. 요거는 연유예요.
네.
이 연유는 우유에다가 설탕을 넣어서 농축을 시킨 건데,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이런 고추의 매운맛도 좀 감소가 되고요.
네.
예, 아주 구수한 맛을 내줍니다.
음.
기름, 참기름. 자, 이제 다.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넣어주셔야지 처음부터 참기름이 들어가면 얘가 겉돌죠. 자,
오이, 오이고추를 먼저.
네, 이거 넣고 이렇게 해서 버무릴게요. 이것도 너무 세게 하시면은, 음, 어, 그래, 여기 높이고 이 멸치에도 약간 간이 돼 있잖아요.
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자, 이렇게 고추 된장 무침도 완성됐습니다.